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블렌더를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영상은 예전에 제가 즐겨봤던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그 애니메이션이 꼬마마법사 레미라는 애니메이션인데 거기에 장난감 같은 마법 탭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 마법 탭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만들어 놓은 지는 꽤 된 것 같은데 영상 후기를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실제로도 있는 애니메이션 장난감이어가지고 어, 아마 구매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이게 중고로 구매를 하려고 해도 가격이 꽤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블렌더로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이게 지금 제가 움직이는 동작을 넣어놓기는 했는데 이렇게 열리는 타입으로 제작을 한번 해봤거든요. 어, 생각보다 저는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적으로 이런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애니메이션에 되어 있는 그 이미지를 보고 그냥 이렇게 약간 구조적으로 이런 느낌이 아닐까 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아마 조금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구슬을 넣어가지고 이 마법진을 만들어줬는데 이 음표 같은 경우에는 그 에이아이 파일을 이용해가지고 음표를 제작을 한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블렌더로 가져오는 작업을 해줬습니다. 이 달 모양으로 되어 있는 아이콘도 마찬가지로 일러스트레이터로 작업을 해가지고 만들어줬고요. 어, 저는 생각보다 이 이미지가 꽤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마법 탭이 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이거는 제일 기본으로 처음에 나왔던 마법 탭이고 그 애니메이션 자체가 꽤 긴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거여가지고 이런 액세서리 용품이 다양하게 있었어요. 이렇게 컴팩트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이 구슬을 보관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구슬로 뭐 구매도 할 수 있고 뭐 마법을 부릴 수도 있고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어, 일단 요거를 제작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은 이 언덕 부분을 곡선을 살려가지고 이 약간 도너츠 형태처럼 만들어주는 게 살짝 어떤 식으로 하는 게 합리적일까 고민을 했던 부분 중에 하나고, 어, 그 다음에 어려웠던 부분은 이 라인을 이렇게 똑같은 위치에 배치를 해줘야 되는데 그 배치하는 작업을 제가 좀 미숙해가지고 그 부분이 살짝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구슬도 사실은 약간 영롱한 느낌으로 제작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물론 지금 보고 있는 게 사이클 모드가 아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이런 식으로 구슬을 좀 구현을 해줬고, 어, 이 음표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음표가 이렇게 중앙에 들어가져 있는 타입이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배치를 해줬습니다. 이 간격을 일정하게 배치하는 게 살짝 어려웠던 기억이 나네요. 어, 근데 저는 뭐 이 정도면은 꽤 만족스럽게 제작이 된 것 같고, 음, 이 시리즈를 한번 쭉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약간 핑크핑크한 느낌으로 제작을 해줬고, 이 버전은 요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봤던 이미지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그 마법 상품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어, 요것도 한번 이미지를 봐볼게요. 자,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투명한 유리막으로 덮여져 있는 걸 표현을 한번 해봤고, 이거는 이제 꽃 모양으로 표현이 되어 있는 건데, 자, 이렇게 뚜껑이 열리는 듯한 느낌으로 제가 표현을 해봤거든요. 이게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뚜껑이 열렸다 닫혔다 이렇게 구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요것도 한번 보자면은 이 유리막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일단 받침대 자체가 꽃 모양으로 되어 있는 받침대예요. 그 다음에 이 안에 구, 들어가져 있는 구슬이 원래 첫 번째 거는 그냥 동그라미 형태였다면 이번에는 음표 모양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 이 음표 모양도 바뀌었죠. 여기 위에도 이게 마크가 생기고, 그래서 처음에 만들었던 것보다는 조금 이것저것 넣어줘야 될 게 많았는데, 여기에서도 이런 그림 같은 거, 이런 음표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레이터로 작업을 해가지고 넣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또 투명한 유리막을 하나 더 씌워줬어요. 그래서 이거를 버튼처럼 누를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저는 생각보다 그 느낌이 잘 표현된 것 같아가지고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어, 저는 이 음표도 되게 통통하니 귀엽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음표도 꽤 마음에 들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로테이션을 돌려가지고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이 음표가 회전하는 느낌으로 배치를 좀 해봤습니다. 어, 이게 아까 거랑 좀 비슷해 보이지만 저는 이걸 만들 때 훨씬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그거는 그냥 원형에다가 원형 구슬을 넣으면 되는 형태였지만 이거는 기본 바탕부터 꽃 모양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 꽃 모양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습니다. 물론 잘 만드시는 분들은 어렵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 꽃 모양 만드는 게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이 뚜껑을 만드는 거, 요게 진짜 제가 가장 어려웠던 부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이게 왜 어려웠냐면 어, 그냥 꽃 모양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중심 부분에 이렇게 곡선으로 라운딩을 한 번 더 넣어줘야 되는 이 작업 때문에 어려웠던 것 같아요. 어, 이거를 여러 번의 시도 끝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가지고 결국은 이런 형태로 제작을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이것도 꽤 마음에 들게 제작이 돼가지고 아주 마음에 드는 그런 마법 탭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어, 꼬마 마법사 레미를 보면은 여러 가지 마법 용품이 나오는데 다른 것도 시간이 된다면 한번 작업을 해보고 싶습니다. 자, 이거는 마지막으로 작업을 했던 이미지인데요. 꼬마 마법사 레미에서 이제 사용하는 요술봉을 한번 만들어 본 거였거든요. 어, 아까 제가 첫 번째 그 원형으로 된 구슬을 만들었잖아요. 그 구슬이 이제 여기에서 사용이 되는 구슬입니다. 거기에다가 보관을 했다가 이제 필요해지면은 여기다 옮겨가지고 사용을 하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완구 제품이었는데 어, 지금도 판매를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에다 구슬을 넣어서 이 구슬 막대에 리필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 그런 요술봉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 사이즈를 측정을 해가지고 제작을 한 거여서 아마 전체적인 비율은 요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 보이는 이 음표는 동일한 음표를 사용을 해서 배치를 좀 해놨는데 제 마음에 들게 나와가지고 이 요술봉도 꽤 마음에 드는 이미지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완구에서도 약간 어, 매트한 느낌의 손잡이여가지고 이런 느낌으로 한번 구현을 해봤고, 근데 이 막대가 생각보다 조금 어, 사진을 찍었을 때 예쁘게 나오지 않는 게 이 비율 자체가 좀 너무 긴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쉽고, 뭐 또 다른 용품이랑 같이 배치를 해가지고 사진 이미지 컷을 찍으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요즘에 제가 이것저것 하고 있어가지고 블렌더를 또 많이 못해서 블랜더를 사용을 안 한 지 좀 된 것 같아요. 한 한 달 정도 사용을 안 한 것 같은데 어, 이제 한 달 사용 안 하면은 또 까먹을 수 있으니까 블렌더를 좀 사용해서 좀 뭐 형체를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쁜 오브젝트 같은 게 있으면 그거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꼬마 마법사 레미 시리즈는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봤고, 이거 말고도 시리즈 상품이 많아가지고 나중에 시간이 될 때 한번 더 작업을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를 같이 놓고 이미지 촬영을 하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블랜더 책이 나왔더라고요. 블랜더 책을 보고서 한번 작업을 했던 이미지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햄버거 이미지인데 햄버거랑 음료수가 같이 있는 이제 햄버거 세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요거를 제작을 하는 데는 한 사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햄버거 패티를 좀 만들고 치즈도 넣고 상추도 넣고 그 다음에 토마토도 넣고 이렇게 해서 햄버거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저는 생각보다 이 햄버거를 잘 만들어져 가지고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 햄버거 위에 제가 깨를 올려놨는데 어, 깨가 너무 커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이 옆에 이 음료수도 제가 제작을 해놨는데 이게 가운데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안에 빨대를 넣은 듯한 느낌으로 표현을 해놓는 거였는데 저는 이렇게 뚫어서 빨대를 넣어놓으니까 생각보다 진짜 꽂혀있는 것 같이 잘 만들어져 가지고 어, 만족스럽게 이거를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런 햄버거 같은 거 만들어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트로피였는데 이것도 책에 나와 있는 커리큘럼을 보고 한번 제작을 해봤어요. 이것도 생각보다 반짝반짝거리고 예쁘게 제작이 돼서 저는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이게 이미지 한 장으로만 표현하기에는 쓰리디는 이제 여러 가지 방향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차라리 회전을 해서 볼 수 있는 이미지로 보는 게 조금 더 좋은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미지 작업을 해놓은 것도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제작 후기를 한번 남겨보고 싶어서 이것도 한번 켜봤습니다. 저는 이 광택이 생각보다 예쁘게 들어가서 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봤고 블랜더 공부를 조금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